안녕하십니까. 원더풀 시니어 인생 역전 원시인입니다. 자, 시니어가 들어가면 좀 나이가 들어 보인다라는 말씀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살짝 고민이 되긴 하는데, 아, 당분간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안 되면 이제 원래, 원래 얘기로 돌아가려고. 네, 인생은 도전이란 말. 네. 자, 제가 시니어라고 해서 늙어가니까 우리 이제, 아, 이제 뭐, 뭐 하겠나 이런 마음으로 가라는 게 아니라 인생 역전이란 말을 뒤에다 붙였어요. 인생을 도전해서 역전시키라 이 얘기예요. 자, 제가 오늘 제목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음, 여러분이 육십에서 육십 대 중반쯤 돼서 아, 내가 이제 이 나이 먹고 뭘 하겠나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굉장히 큰 착각에 빠지신 겁니다. 자, 우리 나이 때는요, 저 나이 때는 어렸을 때 우리 할아버지가 육십 대가 되잖아요. 그럼 육십일 세에 환갑잔치를 벌어, 벌려드렸습니다. 환갑잔치였어요. 잔치, 진짜 잔치였습니다. 오래 살았다 얘기죠. 오래 살았으니까 아, 축하드린다 이런 뜻으로 잔치를 열었어요. 그리고 칠십 대를 사시는 분은 별로 못 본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거의 육십 대면 이제 돌아가실 때 다 됐다 이 생각을 하고 보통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삼십 대 할아버지 계시면요, 할아버지 얼마 안 계시다가 돌아가신 경우 많았어요. 네. 그래서 아, 육십 대라는 나이는 그런 나이구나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한국 평균 나이 중위 나이가 사십칠 점 몇 세라고 그러죠? 네, 반 그냥 내리고, 어, 뒤에 절삭하고 사십칠 세가 중간 나이랍니다. 중간 나이. 옛날에 육십, 육십 세 때 막 환갑 잔치하던 때는요, 사십칠 세면요, 아이고 이제, 이제 곧이구나 하는 그런 나이였어요. 근데 지금은 사십칠 세가 중위 나이랍니다. 그러면 육십 대 때 그때로 본다면 삼십 세인 거죠. 지금, 지금의 사십칠 세가 우리 어렸을 때의 삼십 세였던 거예요. 아, 그 정도구나. 그러고 보니까 옛날에 왜 사십의 불혹의 나이에는 어떠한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게 불혹의 나이였는데 요새 사십 대는 엄청 사고치고 다니죠. 네. 불혹은 무슨 불혹이야. 유혹, 갖은 유혹에 다 넘어가고 막 그냥 사고치고 다니는 게 사십 대인데. 그죠? 다시 말해서 여러분의 육십 대가요, 이때의 육십으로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된다는 뜻이에요. 예, 여러분 곧 돌아가실 나이 아니에요. 앞으로 최소 사십 년은 더 사실 나이입니다. 육십 대 중반이어도 삼십 년 이상 더 사실 거예요. 그러면 삼십 년을 더 살 건데 삼십 년을 더 산다는 건 뭐죠? 네, 사십 년도 더 살 수 있고, 네, 이렇다는 얘기는 경기도 아파트가, 네, 경기도 아파트가 재건축 들어가고 서울 아파트가 재건축 들어가는 시간이죠. 그죠? 아, 건물이 노후돼서 다시 한번 건축하자 한 그 나이를 지금 남았는데, 아, 이거를 그냥 가시겠다고요? 여러분 생각 다시 하셔야 됩니다. 육십 대 중반이어서 내가 할 거 없다 이러고 그냥 있다가 아유 그냥 때 되면 가야지 이런 마음 먹고 계시면요, 어, 여러분들 지금 삶에 변화가 없어요. 네. 지금부터 무엇이든 도전하셔야 됩니다. 하다못해 뭐 에이아이도 요새 판을 치는 세상이에요. 그런 거 시간 많잖아요. 그런 거 한 번씩 해보시고 저런 거 한 번씩 해보시고, 어, 한번 따라도 해보시고 여러 가지 해볼 수 있는 게 많아요. 옛날같이 그렇게 지루한 세상이 아니에요. 요새는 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 조금만 찾아보면 너무 많고요. 그 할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어떤 걸 해야 될지 모르고 그냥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육십 대가 넘으신 이 형님들, 누님들 그냥 딱 닫아버리시더라고요. 아이, 내 나이에 그런 걸 언제 하냐. 그리고 아유, 내 나이가 몇인데. 네, 앞으로 삼십 년을 더 산다고요. 앞으로 사십 년을 더 산다고요. 오십 대 앞으로 오십 년을 더 산다고요. 중위 나이가 점점 올라갈 거예요. 이제 사십칠 세에서. 어, 막 쪼쪼쪼 계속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중간에서 조금 넘어간 나이거든요. 예, 근데 그거를 나는 곧 죽을 것 같아서, 아니, 내 나이가 이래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여러분들이 늙지 않으려면요, 뭔가를 계속 도전하십시오. 그 도전이 제가 지난번에도 늘 말씀드렸지만 대단한 도전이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이 도전을 했다가 실패할 경우에 굉장한 좌절이 올 것 같은 그런 도전을 하라는 게 아니었어요. 그렇지 않고 한번 재밌게 해봤다. 아니면 말고. 하지만 되면 어, 의외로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런 도전을 해보라는 거예요. 이런 도전. 그런 도전. 그래서 하나씩 성취감을 느껴보라고요. 성취감을 느끼게 되면은 네, 나이, 그 마음의 나이가 확 젊어집니다. 아, 내가 이런 걸 해냈네? 어, 내가 이런 걸 해냈네. 모르긴 해도 저희 부모님 세대에 어, 한 십 년 전쯤일걸요. 아마 그쯤 부모님 세대, 그러니까 칠십 대쯤 되셨던 우리 부모님 세대들이 그때 일부는 아, 칠십인데 내가 곧 죽어야지 이러신 분들이 계셨고, 일부는 문화센터 가가지고 그거 하셨죠. 막 컴퓨터 배우시고 타자 배우시고 막 이런 거 배우셨어요. 그래서 막 이메일 보내고 뭐 저거 그거 뭐죠? 왜 음악 나오면서 이렇게 그런 거 보내고, 그러다가 그 이후엔 카톡에서 이제 자꾸 어디서 어? 그런 괜찮은 글자들이랑 이런 인생 명언 이런 거 있으면 자꾸 보내주고 그러죠. 예. 이런 거 하는 게 전부, 예, 이분들에 대한 도전들입니다. 이분들 도전. 이런 걸 계속 하시는 분들은요, 우리가 볼 때는 유치해 볼 수 있죠. 하지만 그분들은 늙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저도 이제 오십 대 중반을 다가가고 있고, 어, 육십 대 넘으신 분들, 뭐 칠십 되신 분들도 뭔가를 한번 해보세요. 아직 여러분이 살 날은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러면 그걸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버리고 허비할까, 그렇게 하기엔 인생이 너무 아깝지 않으세요? 뭐 자녀들한테 그동안 막 써왔다. 그러면 이제 내 삶을 한번 찾아보세요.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것, 내가 진짜 하고 싶었던 것, 그런 건 뭐가 있는지. 버킷리스트 작성하셔도 됩니다. 버킷리스트. 나의 인생에서 이런 거 꼭 한번 해보고 싶었다. 이런 거 하나 쭉 작성한 다음에 하나씩 한 번씩 해보세요. 큰 돈 들어가지 않은 거 많을걸요? 여러분 해보고 싶은 거 있지 않으셨어요? 네. 아유, 내 나이에 다리도 아픈데 뭐. 가보십시오. 안 아파집니다. 네, 참고로 저는요. 저는 예, 자녀가 아직도 한참 자라고 있고 <laughs> 늦게 나가지고요. 음, 그리고 또 제가 아직 한참 해야 될 일이 많기 때문에 지금은 당장 못하지만 저는 피아노를 배울 겁니다. 그리고 드럼을 배울 겁니다. 그리고 댄스를 배울 겁니다. 네, 춤추는 거요. 네, 뭐 그 그냥 막 추는 거 말고요. 남녀가 같이 이렇게 하는 그 댄스 있죠? 뭐 사교 댄스든 라틴 댄스든 살사 댄스든 뭐 이런 거, 무슨 저 탱고 이런 거, 네, 그런 댄스 해보고 싶어요. 그 왜 그거 있죠? 여인의 향기에 나오는 그, 응? 멋진 그 탱고, 네, 그런 것도 한번 해보고 싶고요. 네, 해보고 싶은 거 많습니다. 저는. 이런 거 조금 더 지나가면은 하나씩 해볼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은 뭘 해보고 싶으세요? 그리고, 어, 생활을 위해서, 생활을 위해서 어느 정도 또 경제활동을 하는 것도 필요해요. 그죠? 그래야 위축되지 않고 또 하니까요. 경제활동을 하는 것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여러분들 그동안 쌓아놓은 게 있다면 어느 정도 노후에, 예, 노후 그 준비 같은 경우는 다 하셨을 거고요. 그죠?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가져가야 되는데, 어쨌든 내가 할 수 있는 거, 막 큰 돈 드는 거 말고, 예, 간단하게라도 할 수 있는 거. 멋지지 않아요, 피아노? 저 진짜 피아노 치고 싶어요. 우리, 우리 애들 피아노 다 가르쳤는데 둘째가 피아노 진짜 잘 쳐요. 지금 중학교 이 학년인데, 예, 정말 피아노 잘 쳐요. 걔가, 걔가 피아노 치고 있을 때 옆에서 듣다 보면요, 하, 내가 저런, 저런 곡을 진짜 해보고 싶은데 뭐 이런 느낌? 음. 늦었다고 배우지 않는 거는, 예, 저는 도전하지 않는 거하고 똑같고, 그 도전하지 않는 거는, 예, 죽은 인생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도전해 보시고요. 해보고 싶은 거 한번 쭉 해보세요. 다 그냥 써보세요. 여러분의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육십, 칠십이라는 생각 하지 마세요. 옛날 같았으면 지금 사십 대, 오십 대밖에 안 된 거예요. 옛날에 육십에 환갑잔치 할 때 있으면 여러분은 사십 대, 오십 대밖에 안 된 거라고요, 아직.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그 숫자에 연연하지 마시고 해보고 싶은 거 해보시라고요. 여러분의 나이가 확 달라질 겁니다. 주변에서 여러분 젊어졌다고 막 그럴 거예요. 자, 저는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네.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진짜 뭐 하나 해보십시오. 그리고 댓글에다 그거 달아주세요. 난 이런 거 해보고 싶어요 하는 거 달아주세요. 그거 보다 보면, 아 그래 나도 저런 거 해보고 싶은데 이런 마음 들 거예요. 예, 다른 사람이 해보고 싶었던 거를, 아 내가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마음 가져보는 것도 분명히 서로 나누는 좋은 계기가 될 겁니다. 아, 오늘 하는 주제는, 예, 육십 대가 되더라도 칠십 대가 되더라도 결코 의기소침하지 마시고, 예, 내가 하고 싶었던 일들 다 이루는 그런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